안녕하세요. 메디앤컬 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잘록한 옆구리 만들기 운동을 해볼게요. 어깨 밑에 팔꿈치를 위치하시고 두 다리는 접어서 포개어 주세요. 먼저 초보자이신 분들은 한 손으로 바닥을 짚고 골반을 띄워 보실게요. 이때 가슴과 골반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해 주세요. 괜찮으시다면 손을 골반으로 올려 난이도를 조금씩 올려볼게요. 양쪽 옆구리 길이를 동일하게 맞추시면서 진행해 주실게요. 어깨 및 측방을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입니다. 항상 어깨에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버텨주세요. 충분히 잘 되신다면 난이도를 올려볼게요. 다리를 길게 펴서 골반을 띄워 올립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발날은 세워주세요. 이때 두 다리를 앞뒤로 바꾸어서도 진행은 가능하세요. 옆구리 자극을 느끼시면서 자세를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팔을 길게 뻗어서 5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다시 한번 위로 up 길게 올라가 주세요. 여기까지도 잘 되신다면 흉추의 회전도 추가해 주세요. 골반은 계속 정면, 시선은 손끝을 따라가 주세요. 손끝으로 뒤쪽 벽을 찌르신다는 느낌으로 길게 유지하셨다가 천천히 내려오셔서 머메이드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수축하였던 측방 근육을 길게 이완하시면서 마무리할게요. 예쁜 옆라인도 역시 메디앤컬.